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모스탄 대사의 충격적인 안동댐 발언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재명은 안동댐 발언에 대해서 침묵하는지 도, 도저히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여러분, 기록은 사라져도요, 진실은 남게 되어 있습니다. 이재명의 안동댐 발언, 더 이상 침묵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요, 더 뉴스라인의 이천석 대기자가 칼럼을 썼는데요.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간단한 촌평도 해드리겠습니다. 글 제목은 모스탄의 충격적인 안동댐 발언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대한민국은 묘한 침묵에 휩싸여 있습니다. 모스탄 전 미국 대사의 충격적인 발언 때문이지요. 그리고 이재명의 어린 시절에 대한 반복되는 의혹에도 불구하고 정부도 여당도 언론도 심지어 당사자조차도 철저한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국민은 질문하고 있지만 국가는 침묵으로 답하고 있습니다. 이 침묵은 이제 기만에 가깝습니다. 소년원 기록은 일정 시간이 지나면 형법상 전과 기록에서 소멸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현행 제도입니다. 법률적으로는 갱생의 기회를 주기 위한 조치라고 하지만 정치인, 특히 최고 권력자인 대통령을 향한 의혹에 있어서는 국민의 알 권리와 도덕적 신뢰 문제로 확장됩니다. 대통령이 과거 중대한 범죄 기록이 있었다면 그것이 공개되지 않는 구조는 국민 주권의 본질을 무너뜨릴 수 있는 위험한 장치입니다. 이재명은 안동댐 인근에서의 과거에 대해 어떤 설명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없었기 때문에 말할 가치도 없다는 태도는 긍정적으로 정치인의 오만이자 국민에 대한 무례입니다. 진실이라면 밝히면 그만 아니겠습니까? 반면 거짓이라면 오히려 적극적으로 대응해 명예를 회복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 어떤 해명도 없으며 정권 차원에서도 그 어떤 설명조차 하지 않는 지금의 태도는 오히려 의혹을 더 짙게 만들 뿐입니다.
게다가 이재명은 본인의 도덕성과 정직성을 강조하며 대통령이 되었고 지금은 거대한 정치 권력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이런 인물이 과거의 중대한 범죄 의혹에 대해 무응답으로 일관하고 이를 지적한 외교관에 대해서조차 명예훼손, 고소조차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단순한 묵인 수준이 아니라 국민을 상대로 한 기만행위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록은 지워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록이 지워졌다는 이유만으로 진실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국가는 추적할 수 있고 언론은 밝혀낼 수 있으며 국민은 기억할 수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수사당국은 이재명 대통령의 과거 행적에 대해 철저히 조사해야 하며 소년원 수용 여부, 성범죄 전력 여부에 대해 사실관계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국가가 국민 앞에 부끄럽지 않기 위한 최소한의 책무 아니겠습니까? 침묵은 때로 가장 큰 죄가 될 수 있습니다. 이재명은 지금이라도 답해야 합니다. 과거를 숨길 권리는 없습니다. 국민에게 진실을 알릴 도덕적 의무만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 이번에 그 십사 일 날 오박 육 일 동안 방한을 해가지고요. 모스탄 대사는 오늘 네 시 이십 분에 이제 완전히 출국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모스탄 대사가 방한한 거에 대해서 지금 많은 애국 시민들이 열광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열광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은요, 정말 절박할 때 지푸라기라도 잘 잡고 싶은 그런 심정 아니겠습니까? 누군가로부터 위협받고 억눌릴 때 정말 누군가가 손을 내밀어 주기를 바랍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보수 우파가 그런 심정일 겁니다. 부정선거 의혹을 외쳐도 음모론자라고 하고, 정치적 박해를 외쳐도 대변해주는 대한민국의 언론들이 거의 없습니다. 지금 언론들은 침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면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야당은 정권을 잃고 무기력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오직하면 국민의힘 대표를 뽑는데, 에?
윤석열 대통령의 비상계엄을 옹호하고 있는 전한길 그 이제 선생이죠. 선생 그만두셨습니다. 언론사 대표가 됐는데 그 전한길 대표가 국민의힘 당 대표 출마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윤석열 대통령을 대변해주는 대표가 없다면 본인이 나가겠다는 거 아닙니까? 자, 이런 상황에 예, 등장한 게 누굽니까? 바로 모스탄 전 미국 국제형사사법대사입니다. 음? 지난 십사일 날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을 때 환영 인파가 엄청나게 몰렸습니다. 오늘 또 환송 인파가 엄청나게 몰렸지요. 음? 바로 한국의 민주주의 회복을 위해서 함께 싸우자고 모스탄 대사가 외치기 때문입니다. 그 한마디가 우리 한국 사회에 억눌린 이들의 심장을 흔들어대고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정말 이번 모스탄 대사가 주장하는 건 두 가지 아닙니까? 한국의 부정선거 진실을 규명해야 된다. 그리고 이재명이의 안동댐 사건 진실을 규명해야 된다. 이러니까 국민들이 환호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모스탄 대사는요, 지금 현재 한국의 위기는 절체절명 위기에 처해 있다. 대단히 중대한 시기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오늘 출국하면서 어, 저 환송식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씨씨피는 망했다. 북한도 흔들리고 있다. 음, 흔들리고 있다. 대한민국의 좌파 정권 이재명 정권도 흔들리고 있다고 분명히 이야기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이 누굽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들의 자유를 수호하고 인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비상계엄을 했는데 지금 구치소에서 영어의 몸이 됐습니다. 이렇게 폭염 속에서 비인간적인 처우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 당뇨병으로, 눈질환으로 어, 간 수치가 올라가고 어, 혈당이 올라가고 계단 받기가 힘든 상황인데 예, 모든 국민들은 그의 석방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모스탄은 한미동맹, 한미 방위 조약 제삼 조를 언급하지 않았습니까? 바로 어, 한국의 선거 개입한 중국의 사이버 공격이 있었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는 미국의 유에스에이아이디가 트럼프 대통령이 폐쇄 조치를 했지만 유에스에이아이디가 한국의 에이앱이죠. 어, 에이앱. 바로 어딥니까? 음. 세계 선거기관 협의회입니다. 송도에 있는 거. 바로 미국 국제개발처 유에스에이아이디가 에이앱을 세계 선거기관 협의회에 공적 자금을 투입했기 때문에 반드시 수사할 권한이 있다고 강력하게 외쳤습니다. 그래서 미국 내 그 전 국방부 사이버 전략 책임자 누굽니까? 존 밀스 대령이 말이죠. 현재 한국은 쿠데타 상태다라고 했습니다. 누가 쿠데타를 저지르고 있습니까? 부정선거로 더불당이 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국가 기본질서가 완전히 붕괴되었습니다. 여러분. 음? 여러분, 지금 어, 대한민국 내에서요, 어, 말조차 꺼내기 힘든 의혹들입니다. 예. 지금 뭐 윤석열 대통령을 옹호하고 부정선거를 외치는 사람들은 음모론자, 음모론자라고 하고요. 내란 선동을 같이 동조하고 있다. 어? 이러고 있는 상황에서 이러한 대한민국의 부정선거와 이재명의 안동댐 사건, 어? 소년원 시절 그 사건을 미국의 고위 관계자가 공개적으로 국제사회에 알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국민들이 열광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러한 그 모스탄 발언에 대해서 지금 대한민국의 정권은 침묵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이런 중대한 지금 시점에 그나마 모스탄 대사가 이런 발언에 우리 우파 국민들은 크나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자유와 진실을 향한 싸움, 우리는 끝까지 투쟁해야 합니다. 바로 뭡니까? 바로 자유를 수호하는 겁니다. 자유를 수호하고 그리고 뭡니까? 주권을 주장해야 됩니다. 주권 주장입니다. 이 길밖에 없습니다. 네. 대한민국은 이번 부정선거를 밝히지 못하면 신권위주의 국가로 갑니다. 신권위주의가 뭐냐? 전체주의, 사회주의, 한마디로 공산주의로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지성인들이 씨씨피 아웃, 씨씨피 아웃, 씨씨피가 한국을 중심으로 해서 전 세계적으로 전산 조작으로 전자개표기를 통해서 부정선거를 저지르고 있다는 겁니다. 악의 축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악의 축을 누굽니까? 중국, 러시아, 북한, 이란을 우리는 악의 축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서는 반드시 대한민국의 부정선거를 척결해야 됩니다. 그 척결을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십자가를 진 겁니다. 훗날 이 진실이 밝혀지면 대한민국의 히어로가 될 거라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